중국이 한국의 마스가 참여를 두고 연일 경고 메시지를 내는 건 속이 뻔히 보입니다. 표면적으로는 미국 내 건조 비용이 아시아보다 다섯 배 비싸다며 경제 논리를 내세우지만 실제로는 한국 조선 기술이 미국 해군력과 결합하는 순간 자신들의 해상 전략이 무너진다는 두려움 때문이죠. 중국 해군은 물량에 의존해왔습니다. 수십 척의 군함을 단기간에 찍어내며 양적 팽창으로 미국을 견제해왔습니다. 하지만 마스가를 통해 미국이 한국의 고도화된 조선 기술과 금융 지원까지 흡수한다면 성능, 속도, 내구성이 모두 강화된 미 해군이 등장합니다. 이 경우 중국의 물량 전략은 더 이상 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타임스가 한국 기업 로고가 붙은 배가 미군 작전에 쓰이면 곤란해질 수 있다고 협박성 발언을 한 겁니다. 지난달에도 마스가를 고위험 도박이라며 비판했는데 이는 한국 참여를 막아보려는 얕은 압박일 뿐입니다. 홍콩 에스씨엠피 분석처럼 마스가는 세계 조선업 판도를 바꾸는 움직임이며 중국 입장에서 해양 패권 균형 붕괴를 뜻합니다. 결국 중국의 비판은 경제적 분석이 아니라 두려움이 묻어난 방어적 발언입니다.